아, 오랜만에 보네요. 이거 풀치 반짝반짝.
주먹밥 803님이 요정한테 잡히다니.
자, 오늘 원래 선상 낚시가 계획되어 있었습니다. 있었는데 새벽에 일 마치자마자
덜커덕님이 양호.
고속도로 올렸는데 이제 창원 졸음쉼터 다 와가지고 20km 정도 남겨놓고 40분이면 졸음쉼터 마산까지 내려오거든요. 마산 근처까지 내려와요. <laughs> 제가 다 와가지고 이제 예비 특보 문자를 받고 선상이 취소돼 버렸습니다. 그래 이왕 헤매다가 아침부터 뭐 풀치 금어기도 풀렸겠다. 예전 추억 삼아 지금 황덕도 찾았습니다. 어?
아버지님이 낚시하러 갈 데가 없네요.
잠깐만.
술쟁이쟁이님이 눈이 잘 안 보여서리 가이드 통과도 힘들어.
풀치 들어왔나? 자, 저는 이제 리더줄 밑에 와이어 50cm, 그 다음에 케미, 그 다음에 역지그, 지금 꿀인내 나는 사딘. 바람도 살살 뒷바람 불고, 해조류. 이건 안되겠다 지금. 던지기 제일 편한 데는 원전항이 좋긴 좋아. 어? 헐! 히트! <laughs> 오!
술쟁이 쟁이님이 헐.
풀치 있습니다.
술쟁이 쟁이님이 잡긴 했네.
아니, 앞에 다화가 물었어요. 이거 지그 가벼운 거 써도 되겠다. 뭐야, 씨. 떨어지자마자. 이게 애들보다 지금 웜이 3.5인치인가 이게? 내가 3인치 위주로 하는데 사이즈가 큰가 안 덤비네. 이거는 한 번 딱 반응하고.
ML 밑줄 원투맨님이 난 풀치에 비싼 거 못 쓰겠다.
형, 근데 이거 마리아 웜 이거는 내 이거 진짜 완전 걸레 되도록 써요. 선상가가 한 마리 두 개 갖고 끝냈다. 예전에. 그때는 오로지 루어로 할 때고, 이제는 루어도 힘드니까 텐야로 하잖아. 그냥 이제 버클리 sandworm 이게 있고요. 아까 캐스팅볼 쓸 거면 sardine 있잖아요. 요거 baby sardine 1.5G, 1G에서 1.5G 사이즈라면 요런 거 써야 됩니다. 요런 거.
ML 밑줄 원투맨님이 sandworm은 한 마리 아님 두 마리 물면 걸레되더라.
그러니까 sandworm은 좀 약하고, 저 마리아 웜은 찌개요, 생각보다. 그래가 예전에 선상 내만 선상 갔을 때는 두 마리, 저 뭐야, 테일 웜 두 개 갖고 끝냈어 그냥 그날은. 무슨 물고기인지 몰라도 물고기 수면에서 자꾸 튀긴 튀고. 마리아 웜보다 sandworm이 비거리가 확실히 좋아요. 바람 저항을 덜 받으니. 히트! 풀치 풀치. <laughs> 오, 힘쓴다 힘쓴다. <laughs> 보입니까? 아, 이게 수면 안 보이겠네. 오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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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우 오우, 짜잔. 아, 반가워. 어? 이지 된다.
주먹밥 803님이 지질이 복도 없는 풀치 불쌍하네.
샌드원 바꿔 시끄러워.
풀쟁이 쟁이님이 유튜브도 같이 하라니까.
아니, 유튜브는 지금 안 해요. 지금 하기엔 좀 그렇다. 이거는 이 편집해가 올려.
ML 밑줄 원투맨님이 일단 큐.
이거 그냥 편집해 올려. 오, 떨어졌어. 샌드원 바꾸니까 지금 사이즈 작을 때는 요거. 아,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. 풀치 반짝반짝.
주먹밥 803님이 요정한테 잡히다니.
이 이빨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풀치 잡을 때는 집게 무조건 쓰세요. 바늘 뺄 때도 플라이어 쓰시고, 이빨에 스쳐도 30분 정도 지혈이 안 될 겁니다. 짠. 여기서 어그로 좀 끄자. 야, 요거는 딱 이지 나오네. 딱 이지 나오네. 니는 운 좋았다. Winding 주실 거면 가끔씩 주셔도 되고, retrieve, retrieve stay, retrieve stay 그렇게 주셔도 돼요. 어려운 낚시가 아니에요. 개체수가 많이 없어가 지금 안 잡히는데 시기가 많이 늦네요. 지금 워킹도. 그래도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내 지금 입질 한 서너 번 넘게 받았다 벌써. 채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에깅 채비 그대로, 요거는 리더줄, 쇼크 리더, 그 다음에 와이어 50cm, 40cm 정도 되겠네. 50은 안 되겠고 50짜리, 40에서 50짜리 자작 와이어 가늘죠. 이게 합사로 치면 거의 1호 정도 굵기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역지그 삽입 와이어 써도 됩니다. 채비 손실 싫으면 와이어 쓰세요. 저는 와이어 권장합니다. 적극적으로. 액션 안 나오는 거 다 구라예요.
술쟁이 쟁이님이 결론 웃자다가 막 쓰게 된 선상로드 흐흐흐.
아니, 지깅대 있어요. 이호지 던지려면 지깅대를. 저거. 히트. 요거 있다. 요건 힘 있다.
노틸러스호님이 아이고 그래도 이런저런 말이 많은 우리나라지만 대한민국만큼 인프라 잘돼있고 치안 좋고 살만한 곳 없죠.
요건 사이즈 좀 되네요. 힘 쓴다. 오, 괜찮다. 우와. 그래, 이거지.
화야오님이 키키요.
후후후. 이씨.
ML 밑줄 원투맨님이 모았겠다.
아이씨, 뒤로 던져볼걸. 그래, 봤지? 사이즈 됐어요. 요거 2지 조금 넘었어. 2지 반은 안 됐고, 한 2지 반 가까이 된다 생각 같아.
ML 밑줄 원투맨님이 안녕히 계세요 하고 갔네.
근데 워킹 풀치 이게 제가 감을 좀 잊었네. 하도 안 온다 보니까. 재작년에 요 원전 안 나와갖고 포기했고.
ML 밑줄 원투맨님이 난 안 될 때는 완전 옆으로 후킹하는데.
원래 옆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위로 하면 채비가 밑으로 확 꺾여버리잖아. 옆으로 하면 옆으로 이렇게 채비가 돌면서 걸려버리는 꼴대기 같은 게. <laughs> 히트.
또또 물결표님이 잡았는겨? 또또 물결표님이 오. 또또 물결표님이 무슨 일이지? 또또 물결표님이 눈 달렸나? ML 밑줄 원투맨님이 키키온. 실쟁이 쟁이님이 오늘 풀치랑 잘 놀고 있다는.
뭐 얼마?
ML 밑줄 원투맨님이 오늘 어린애처럼 신났다.
<laughs> 일지반. 응? 발랑발랑발랑.
또또 물결표님이 눈 없는 애들 좀 잡지 말아요. 이기대님이 까.
기대니 큰 거는 2지 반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반짝반짝 오랜만에 보죠. 1년만.
또또 물결표님이 너무 작다.
2지까지 안 되고 <laughs> 1지 반.
또또 물결표님이 먹을 것도 없네.
그러니까 저거 튀겨보면 없어 진짜.
이기대님이 버려 키키키키키. ML 밑줄 원투맨님이 키반하고.
그 집어등 앞에 요 있네.
바늘 끝에 꽁치 좀을 갈잖아.
응. 아, 있네요. 히트. 근데 싱그러우기라가 빠져붙다. 봐봐라. 안 빠졌네? <laughs> 느낌이 없어. 근데 이 작은 것도 퍽합니다 진짜. 귀엽죠?
술쟁이 쟁이님이 풀치는 올라올 때 따라 올라오니 느낌이 릅지.
이 이빨 봐. 미쳤어. 이거 물리면 진짜 뒤집니다. 어? 답도 없어요. 한 30분 지연 안 됩니다 이거. 이빨 다 들어가 보면. 히트!
술쟁이 쟁이님이 잘 잡히네.
짜잔. 5마리. <laughs> 눈으로 보여주는 건 5마리 다 채웠는데 귀엽네요. 요것도 1지 반.
난다 포에버님이 형님 일자 아님? 키키읒. 노틸러스홈님이 근래에 본 엄청난 조과네요. 난다 포에버님이 미끼용 일지.
일지, 일지. 일지. 옆에 통과. 히트. 히트, 히트, 히트.
난다 포에버님이 와 히트. 난다 포에버님이 드래금 직이네요.
실치다, 실치. 실치다. <laughs> 실치다, 실치.
난다 포에버님이 악. 어부사초롱님이 와.
자, 이거 아까 내가 말한 마리아 웜인데 대가리 잘랐어, 좀. 지그 크기에 맞게. 재밌다. 그래도 퍽 순간 퍽. 아이, 반짝반짝. 자, 케미 없이도 이런 지그가 야광되든 웜이 야광되든 둘 중에 하나만 야광되면 됩니다. 이렇게 와이어 쓰고. 봤죠? 이거 와이어 써도 꼬리 충분히 흔들어요. 와이어 쓰면 뭐 액션 안 나온다는 사람들, 유튜버들 나는 정말 반박하고 싶어. 에바, 이거 벤포드다, 벤포드. 릴 에깅리 히트.
어부사초롱님이 오홍.
야, 아까 가, 아이가? 아까 그놈 같은데?
어부사초롱님이 가네.
나 이빨 제일 싫어, 이거 진짜. 이빨 다 뽑아보고 싶다, 진짜.
황덕도에서 이제 예전에 2년 전에 이어서 한번 4번 바늘 4번 연속으로 털려갖고 선상 취소된 마당에 여기까지 와봤는데 낮에 좀 미화가 됐다가요. 풀치 있긴 있네요. 있는데 조금 많이 늦네요. 지금 제 느낌상으로는 3년 전부터인가 워킹에 지금 8월부터는 원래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나오고 있어요. 그럼 마지막에 떨어진 거는 거의 2지 반 정도는 돼 보이고, 하여튼 뭐 잠시나마 재밌게 손맛 보고 갑니다. 여기도 워킹은 조금 익은 것 같다는 점. 좀 맞은편 지금 불 환한 데가 보이나? 보이네. 여기가 지금 원전항입니다. 원전항. 원전항 쪽에서도 지금 낱마리로 보인다고 하니까 조금 더 있으면 워킹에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민감할 때는 저그램 와이어 써도 된다는 점, 저는 와이어 권장합니다. 대신 좀 가는 걸로. 기성채비는 짧아서 못 쓰고 자작으로 만들면 더 좋아요. 일단 오늘 여기까지 잠시나마 손맛 보고 이제 집에 갑니다.